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언론포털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제22회 퇴촌 토마토 축제가 6월 14일부터 16일까지 광주 퇴촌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올해로 22회를 맞은 이 축제는 다양한 토마토 체험과 먹거리로 방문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토마토 화분 만들기, 토마토 물총 쏘기, 토마토 김치 만들기 등 다채로운 체험 부스가 마련됐고, 토마토 젤라또와 같은 먹거리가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한 광주의 다양한 특산물도 함께 선보여 지역의 풍성한 음식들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토마토 풀장 이벤트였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이 게임은 시원한 풀장에서 황금 토마토를 찾는 재미를 제공했는데요. 토마토에 숨겨져 있는 칩을 찾으면 다양한 경품을 받을 수 있는 이 이벤트에서 1등에게는 순금 골드바가, 2등에게는 고급 수저 세트, 3등에게는 토마토 한 박스가 수여됐습니다. 부모님들은 순금 골드바를 받기 위해 경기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고, 아이들은 그저 토마토를 즐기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개막식에서 퇴촌 토마토 연합회 회장은 시민들과 지역 상인이 함께 즐기는 대표 토마토 축제로 거듭나기 위해 거리에서 진행하게 됐다며 많은 분들이 축제에 방문해 주셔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란다 라고 전했습니다. 경기광주 방세환 시장은 이번 축제는 거리로 나와서 지역 상권과 상생하고 발전하는 축제를 만들기 위한 자리이다라며 3일 동안 열리는 축제를 통해 보완점이나 발전할 점을 평가해 전국 축제가 아닌 세계적인 축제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개막식 이후에는 KBS 공개라디오 주현미의 러브레터가 이어졌으며 정동하, 소찬휘, 박기영, 손태진 등 인기 가수들이 대거 출연해 축제를 더욱 뜨겁게 달궜습니다. 특히 손태진 가수의 팬클럽분들의 열띤 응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편 최근 토마토 값이 크게 오른 상황에서 퇴촌 토마토 축제 현장에서는 토마토를 20%에서 30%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방세환 광주시장은 이번 축제를 통해 지역경제와 상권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언론포털통신사 오늘의 뉴스였습니다.